네, 오늘은 승급식이어서 굉장히 많이 떨립니다. 저는 남편을 굉장히 잘 만났어요. 네, 그래서 경제적인 어려움도 별로 없었고요. 그냥 걱정 없이 좀 편안하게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애터미를 할 때 좀 힘들다고 느꼈어요. 그렇게 사랑한다는 소리를 밥 먹듯이 하던 남편이 이혼하자는 얘기를 밥 먹듯이 하더라고요. 그렇게 좋은 프로폴리스 치약이 있어도 안 쓰고 혼자만 20땡땡 치약을 썼어요. 진짜 혼자 매번 세미나를 다니다가 어쩌다가 파트너가 나와서 같이 세미나를 들으면 다 듣고 왔을 때 그 파트너분을 꼬드깁니다. 신정임이 하는 거 그거 다단계고요. 지금 돈 하나도 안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laughs> 네. 표정이 궁금합니다. 저도. <laughs> 네. 세미나를 빠지지 않아야지 성공한다라는 스폰서 말씀을 듣고 정말 1년을 혼자 꼬박꼬박 다니면서 속상한 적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한 번도 빠지지 않겠다는 각오로 다니니 남편이 세미나 갈 때마다 못 가게 말리더라고요. 어느 날은 저를 죽여버리겠다고 하더라고요. 세미나 가면. 그런데 설마 사랑하는 날 죽이겠어? 이러면서 제가 세미나를 또 갔다 왔는데요. 그날은 진짜 눈에서 광채가 나오면서 제 내리가요, 아, 나 이 자리에 있으면 죽을 것 같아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 순간 집을 나갔습니다. 그래서 무서워서 집에 들어오지를 못했어요. 2주간. 딸아이가 속옷을 챙겨다 주고요. 남편이 전화가 왔어요. 나 죽어도 무서워서 못 들어가겠다. 안 죽이겠다는 확답을 해라. 그랬더니 알았다. 안 죽이겠다. 이래서 들어왔습니다. 들어오고 나서 제 생각을 해보니까 나 지금 이거 무슨 짓 하는 건가라는 생각도 좀 들었어요. 그래서 애터미를 놔야 될까? 이런 생각이 조금 들을 때 저를 다잡았습니다. 난 절대 애터미 할 거야. 그래서 저를 다잡으면서 혼자 1인 센터를 차렸어요. 그래서 혼자 출근하고 혼자 사회 보고 혼자 스피치하고 혼자 박수치고 생쇼를 미친 듯이 하면서 버텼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렇게 버티면서 하다 보니 파트너분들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오늘은 날이 별로 춥지 않은데요. 정말 추울 때 다음날 아침에 오는 파트너분들 따뜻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밤 1시, 2시에 센터에 나가서 연탄불을 갈았어요.
연탄불이 꺼지는 날이면요, 그 추운 곳에서 2시간을 기다렸다가 연탄불 피워지는 거 보고 집에 돌아왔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파트너분이 원하는 곳이라면 어떤 곳이든 상관없고요. 어떤 시간이든 상관없다는 마음으로 열심히 뛰다 보니 제가 로얄 마스터 자리까지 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애터미는 정말 괜찮은 성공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누구나 성공할 수 있습니다. 또 스폰서 파트너 간의 제심합력을 하면 누구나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그만두지 않는 건 본인이 해야 되는 겁니다. 제가 정말 끈기를 가지고 오기를 가지고 그만두지 않게 만들어준 저희 남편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홍성표 총장님 감사드립니다. 네. 아울러 앞으로의 제 목표는 정말 열심히 뛰시는 사업자분들 성공하는 데 도움될 수 있도록 노력할 거고요. 잘 능력은 없지만 제 재능 기부하면서 열심히 살도록 할 건데요. 제가 애터미 사업할 때 남편만 반대했던 게 아니고요. 딸아이도 반대하고 부모님도 엄청 반대하셨어요. 그런데 지금은 딸아이도 국장님이 되셨고요. 또 되었고요. 저희 친정 아빠도 애터미 사업을 70이 넘어서 앱솔루트 엄청 좋다고 하면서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모두가 성공할 수 있는 이 애터미 여러분도 잘 만나셨으면 좋겠고요. 제 이 성공의 공은 홍성표 총장님에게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성공의 공도 넘기고 마이크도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뉴 마스터 홍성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도 이런 세미나를 오기 전에는요, 애터미 역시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는 다단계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무기를 들고 1년 6개월을 반대했습니다. 신정임 총장님, 그때는 참 미웠었는데 오늘은 정말 정말 예쁘세요. 신정임 총장님 사랑합니다. 제가 횟집을 하고 있으니까 언제까지 횟집을 할 수 있겠냐고.
횟집이 과연 우리가 노후가 대책이 되냐고 끈질기게 설득했어요. 결국에는 세미나장에 오게 되었습니다. 세미나를 듣고 1년 6개월 반대했던 그 시절이 참 아쉬웠습니다. 반대했던 시간이 아깝고 미안해서 더 열심히 하려고 세미나 다녀오던 버스 안에서 횟집을 바로 정리했습니다. 그리고 애터미 기초를 하나하나 배워나갔습니다. 저는 보기와는 다르게 그래도 마음이 참 따뜻한 남자입니다. 감사합니다. 파트너 사장님들 좋은 환경에서 사업하시라고 아침 일찍 센터에 나가서 매일매일 청소를 했습니다. 그리고 힘들어하는 파트너 사장님들, 어려운 사람 사장님들 힘내시라고 점심때 따뜻한 점심 한 끼 대접해서 식사 대접했고, 또 연세 많고 기동력이 없는 사장님들과 제품 전달하고 후원했더니 저희 부부가 이런 자리에 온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힘들 때 같이 고생했던 파트너 사장님들 정말 고맙습니다. 앞으로 파트너 사장님들 성공하는 그날까지 열심히 돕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포기하지 않고 저희 가정에 복을 가져다 준 신정임 총장님 사랑합니다. <laughs> 다음 생에 태어나도 꼭 저와 결혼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